여러분들은 영화 점퍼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한국 드라마 도깨비는 보셨나요? 이 둘의 공통점은 바로 그들은 어디로든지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도깨비는 극중에서 본인이 상상하는 곳은 문을 열고 어디로든 갈 수가 있습니다. 도라에몽의 어디로든 문처럼요. 점퍼에선 그가 상상하는 곳으로 몸 자체가 순간이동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에게 이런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실 건가요? 오늘의 박스토리는 CIA가 오래전부터 비밀리에 진행해온 순간이동 실험, 점프룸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구에서 화성까지의 거리는 대략 7억 8천만 킬로미터로 이 거리를 우주선으로 이동한다는 가정하에 대략 6개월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2030년대 중반에 미국 우주선이 화성에 갈 수 있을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 발표에 힘을 실어준 것은 2010년에 어느 남성이 이 주장을 하면서 큰 화두가 되었습니다. 그가 주장한 바로는 자신은 이미 화성에 다녀왔으며 순간이동 기술을 이용해 다녀왔다고 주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의 이름은 앤드류 바시아고, 이전 시간여행 편에서도 다룬 적이 있었던 인물이죠. 그는 2010년 11월 미국의 한 인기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세상이 놀랄 만한 뜻밖의 발언을 하게 됩니다. 그는 방송 도중 갑자기 자신이 순간이동을 통해 화성에 다녀왔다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가 라디오 방송에 출연을 결정한 이유 또한 자신이 이런 순간이동 기술을 통해 화성을 다녀온 것을 만천하에 알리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앤드류는 1980년대 초반에 화성에 다녀왔다고 주장을 하며 이 시기는 미국과 소련이 서로 세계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대립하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이 두 초강대국은 우주 개발에서도 패권 경쟁을 벌였던 시기였고, 미국의 CIA는 소련의 우주 기술을 이기기 위해 혁신적인 화성 탐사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는데, 그 화성 탐사의 핵심 수단이 바로 순간이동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미국은 화성에 사람을 실어 나를 만한 기술을 갖고 있지 못한 터라 더 효율적이고 획기적인 이동수단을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CIA에서 개발해낸 운반 기술이 순간이동 기술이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순간이동 기술에 대한 비밀을 지킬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실험 대상자로 선정해서 실험에 참여시키는 것이 중요했던 CIA는 국가기밀기관과 연관된 사람들이나 그들의 자녀들로 하여금 그 실험 대상자로 하여 참여시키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CIA는 이 실험의 이름을 점프룸 프로젝트로 지었고 피실험자들은 CIA, 다르파, 방첩대 등 기밀기관 직원의 자녀들로만 구성했습니다. 그 실험에 앤드류 바시아고도 소속되어 있었죠. 이 점프룸 프로젝트의 실험은 테슬라 코일을 통해 고전압을 발생시켜 점프룸이라고 하는 강한 자기장이 흐르는 원통형 기구를 설치한 후 이 원통을 통해서 화성으로 직접 순간이동과 공간이동을 하는 실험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앤드류는 10대 후반의 나이인 1981년부터 약 3년간 여러 번에 걸쳐서 이 점프룸을 통해 순간이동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특히 1982년도에는 앤드류는 점프룸 기계를 통해서 직접 화성에 갔다 온 적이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화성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곳이며 화성 표면에서는 포식자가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화성에 다녀온 증거도 제시를 했는데요. 1982년 캘리포니아에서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한 적이 있는데 이것이 자신이 화성에 갔다 왔다는 확실한 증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앤드류가 설명하기를 순간이동을 위한 점프룸이 작동하려면 엄청난 양의 전기가 필요한데 이 전기를 끌어다 쓰기 위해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발전소에 있는 전기를 끌어다 쓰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캘리포니아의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는 시간여행까지 했다고 주장을 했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그저 미치광이 변호사일 뿐이라고 그를 전혀 믿지 않았고 그의 명성은 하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발언을 하고 1년 후인 2011년도에 또 다른 두 사람이 자신들도 화성 점프룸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는 증언을 발표합니다. 바로 미 해군 중위의 아들 윌리엄 스틸링스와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이었던 버나드 맨즈로라는 사람이었고 이 두 사람 모두 국가기관과 관련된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앤드류의 증언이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증언을 했으며 자신들 또한 점프룸 프로젝트에 참여한 사람들이라고 증언했습니다.
윌리엄은 점프룸 프로젝트의 피실험자였고 자신도 직접 화성에 다녀왔다고 증언했으며 버나드는 심지어 점프룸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관리자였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은 그동안 국가기관의 보복이 두려워 점프룸 프로젝트를 외부에 발설하지 않고 오랫동안 숨겨왔었는데 앤드류의 방송을 보고 용기를 얻어 점프룸 프로젝트 폭로에 동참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윌리엄은 10명의 학생들과 함께 3주 동안 미 CIA에서 주관한 비밀 특수훈련을 받았다고 합니다. 당시 특수훈련을 지도했던 교관은 CIA에서 초능력 부대를 가르쳤던 에드 데임즈 소령이었고, 당시 윌리엄이 함께 수업을 받았던 소년 중에는 흑인 소년 베리 스웨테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소년은 훗날 미국의 제44대 대통령에 취임한 버락 오바마였다고 합니다. 이 흑인 소년 오바마는 케냐와 인도네시아에서 CIA를 위해 일했던 비밀 요원인 어머니의 영향으로 점프룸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 또한 실제로 순간이동 기술을 이용해 화성에 다녀왔다고 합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에 참가한 국가안보국 요원인 아더 뉴만 자신도 직접 순간이동을 통해 화성의 미군 기지를 방문한 적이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아더 뉴만이 설명한 화성은 표면이 많이 황폐화되어 있었지만 화성의 지하에는 생명체들이 살고 있는 지하 도시들이 많이 존재하고 그 지하 공간에 미군들이 건설해 놓은 미군 지하 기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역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순간이동 기술을 통해 지하기지를 방문하고 돌아왔다고 증언합니다. 윌리엄 전 대통령인 오바마도 점프룸 프로젝트에 깊이 관여했을 뿐만 아니라 화성 순간이동 사실을 잘 알고 있다고 말하면서 미국은 이제라도 순간이동 기술을 세상 사람 모두에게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예전에 한 연설에서 인류는 2030년대에 화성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은 그가 과거에 순간이동 기술을 이용해서 화성에 다녀온 것을 근거로 한 말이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2004년도 미국 국립기술표준원의 연구원들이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원자 단위를 순간이동시키는 데 성공시켰다는 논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21세기엔 정말 순간이동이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80년대 초반에 순간이동 기술을 이용해 화성에 다녀왔다고 주장하는 앤드류, 윌리엄, 아더 등의 폭로자들이 과거에 실제로 중앙정보국과 국가안보국 직원이었다는 것은 그곳 직원들의 팩트체크를 통해 사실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점프룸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 여전히 베일에 숨겨져 있습니다. 화성에 다녀왔다고 증언하는 이들은 최근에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미국 정부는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그들이 개발한 순간이동 기술을 세상에 전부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떨까요? 정말 순간이동 기술이 실존하는 걸까요? 그들이 증언한 대로 그들은 정말 화성을 다녀온 것일까요? 지금의 인류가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면 그게 어느 쪽이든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의 일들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만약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면 어디를 다녀오고 싶으십니까? 오늘의 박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또 다른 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